네, 할렐루야. 공선감 활동 중입니다. 오늘은 2020년도 4월 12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13일입니다.
오늘 참 13일이네요. 월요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8시 조금 넘었습니다. 공성 구미 공정 구미시 선거관리위원회, 그래서 선관위라고 하죠. 선관위. 오늘은 이제 화면이 보니까 정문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옆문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 우리 야간에는 두 팀으로 나눠 가지고 정문하고 후문하고 지켰습니다. 어제는 그 A조는 근무하신 분은, 공선감 활동하신 분은 A조 금미진, 그리고 엄석현님, 그리고 B조는 변재현, 문균씨, 그리고 C조는 최에스더, 최두래, 윤영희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나라 지킵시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어제
예.
새벽조죠, 그죠?
네네.
새벽조 근무해보니까 어때요?
아, 나라 위해서 뭐 하루 정도는 안 자도, 이틀 정도는 안 자도, 3일 정도는 안 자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 네, 그래요.
예.
최두래 씨 또요.
끝까지. 예.
네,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파수꾼이 되어야 합니다.
예, 예. 아, 네.
예, 우리 공정선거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아, 네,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국민의 주권을 행사하는 것이 투표잖아요.
네.
근데 그 투표가 정말 공정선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부정하는 일이 없도록 파수꾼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공선감 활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 A조는요, 오후 6시부터 밤 11시고요. 여기 한번 뒤쪽으로 한번 쭉 둘러볼게요. 이 선관위 주변입니다. 그리고 B조는요, 밤 11시부터 새벽 4시까지. 그리고 C조는 오늘 새벽 4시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공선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구미시 선거관리위원회 선관위 주변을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소중한 권리, 공정한 관리, 구미시 선거관리위원회. 그제 오늘 보니까 한 8시쯤 되니까 이게 직원분들이 출근을 하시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시각 이후로는 이게 이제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이 공정한 관리를 하실 줄로 믿고 우리 오늘 이 시간은 이제 그 영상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후 일정은요, 또 오후 6시부터 우리가 활동을 하고요. 아마 15일 본투표하는 날까지, 그리고 우리 개표소가 구미코거든요. 근데 15일 날 되면 이제 여기에 보관되어 있는 투표함이랑 본투표한 그 투표함이랑 같이 이렇게 구미코로 개표소로 이동해서 거기서 개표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선감 활동은 개표소까지 우리가 그 투표함이 그 이송되는 데까지 우리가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선감 윤영희입니다.